육. 출연재산, 운용소득, 매각대금, 사용계획 및 진도내역서. 출연재산, 운용소득, 매각대금의 사용계획 및 진도내역서는 공익법인이 출연받은 재산과 관련한 의무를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사용계획을 세우고 사용한 진도 내역을 관리할 수 있도록 작성하는 서식입니다. 각 재산의 사용계획 및 사용금액은 재산에 따라 나누어 적지 않고 사업연도별, 재산 종류별로 합산해 적을 수 있습니다. 자동채움 실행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앞서 작성한 출연받은 재산의 사용명세서, 매각대금 사용명세서, 운용소득 사용명세서의 목록이 채워집니다. 목록 내용을 확인하고 수정이 필요한 경우 해당 목록을 클릭하면 상단에 상세 내역이 나타납니다. 필요한 항목을 수정한 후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면 목록이 수정됩니다. 운용소득 명세를 작성한 경우에는 반드시 해당 목록을 클릭한 후 용도를 입력하고 등록하기를 실행해야만 다음 단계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전기에 제출한 자료가 있는 경우 전기자료 불러오기를 누르면 해당 내용이 하단 목록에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해당 목록을 클릭하여 십일 해당 연도 사용 금액만 추가로 입력하시면 편리하게 서식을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 입력된 전체 목록은 화면 상단 미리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고 내역에 이상이 없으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화면으로 이동해 주세요.